과거에는 나이가 많다는 이유 하나만으로도 그 분야에서 가장 경험이 많은 사람으로 여겨지며 존경을 받던 노인들이 급변하는 산업사회 속에서 이제는 시대에 뒤진 쓸모없는 존재로 치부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대가족 시대에는 권위의 상징이었던 노인들이 급속한 핵가족화와 여성들의 사회 진출 확대와 함께 피부양권조차 박탈당하는 사례가 적지 않으며 심지어는 가정을 울타리 없는 감옥으로 여기는 노인까지 생겨나고 있는 안타까운 현실인데요. 이럴 때일수록 우리의 노후 준비는 잘 되고 있는 것인지 한번 깊이 들여다봐야 할 때입니다. 노후 준비 제대로 하고 계신가요? 옛날에 한 남성이 늙은 아비를 지게에 지고 산에 올라 버리고 서둘러 내려오려고 했다. 마침 그때 함께 갔던 아들이 나중에 아버지가 늙게 되면 그때 쓸 지게라며 챙기는 어린 아들을 보고서 자신의 불효를 뉘우치고 다시 아비를 모시고 내려와 극진히 섬겼다는 이야기는 많이 알려진 그 유명한 고려장 설화입니다. 후의 가치를 교훈으로 전하는 동시에 뒤집어 생각하면 자식에게 기대하는 노후는 처참한 결과를 불러올 수 있다는 섬뜩한 현실을 일깨워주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 조사에 따르면 부모 부양의 책임이 자녀에게 있다는 의견에 동의한 비율이 이천십 년 사십 점 구 퍼센트에서 이천십구 년 이십삼 점 삼 퍼센트로 십 년 새 급감했다고 합니다. 부모 부양에 대한 사회적 인식이 바뀌고 있다는 겁니다. 청년들은 유례없는 취업난과 집값 상승으로 연애부터 결혼, 출산 등을 포기한 엠포 세대가 된 지 오래입니다. 부모를 부양하기는커녕 나이든 부모에게 의존하는 캥거루족이 되지 않는 것만 해도 다행인 시대입니다. 요즘 뉴스를 보면 자식에게 미리 재산 다 퍼주고 쫓겨난 사례, 재산 안 준다고 부모를 때리는 사례, 부모 재산 다 상속받고도 양로원에 맡기고 찾아오지도 않는 사례 등 정말 이것이 대한민국에서 일어나는 일이 맞는지 눈과 귀를 의심할 이야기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재산은 미리 주면 굶어 죽고 반만 주면 시달려 죽고 안 주면 맞아 죽는다는 이야기도 있다고 합니다. 다소 과장된 표현일 수 있지만 상속에 대해 생각해 보았거나 주변에 재산 상속 갈등을 본 사람이라면 한 번쯤 고개를 끄덕일 만한 이야기입니다. 이제 재산 상속 갈등은 더 이상 남의 집 이야기가 아닙니다. 부자나 못 가진 자 상관없이 자식에게 살고 있는 작은 집 한 채라도 물려줄 재산이 있다면 으레 재산 상속 갈등은 일어납니다.
우리는 물려줄 재산이 별로 없으니 그런 건 남의 일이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많은데요. 하지만 그렇게 생각하면 큰 오산입니다. 우리는 이제 육십 년을 살았다고 환갑잔치를 크게 벌이며 축하해주던 시대에 살고 있지 않습니다. 이제 축복이든 재앙이든 인류는 오래 살게 되었습니다. 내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오래 사는 것이 크게 어렵지 않은 일이 된 것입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한국인의 평균 수명은 육십 세 안팎이었습니다. 오십쯤 은퇴를 하고 십 년 안팎의 여생을 보내다 죽는 일이 다반사였죠. 그러니 주로 재산을 많이 물려받은 장남이 부모 부양을 전담했으며 통상 무리 없는 수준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백 세 시대다. 재수 없으면 백이십 세까지 산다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은퇴 후 소득 없이 버텨야 하는 기간이 과거보다 몇 배 더 길어졌고 당연히 노후 준비 자금도 많이 필요해졌고 부양 비용도 치솟았습니다. 특히 사망 전 일 년 동안 자기가 일평생 쓴 병원비의 거의 반이 들어가는 시기라는 점이 우리를 더욱 불안에 떨게 만드는데요. 그러니 자녀들이 전적으로 부모를 책임지기에는 부담스럽다는 겁니다. 사회는 이렇게 초고령 사회로 진입하고 있는데도 제도는 여전히 평균 수명 육십 세 시대에 맞춰져 있다는 점이 큰 문제입니다. 그러니 부모들이 재산을 자녀들에게 생전에 미리 나눠주고 나는 욕심을 내려놓고 살겠다. 자식이 잘 사는 게 더 행복하다고 말하는 시대는 이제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 돈이 조금 있더라도 아껴 쓰고 사후에 얼마 정도 물려주겠다는 생각은 버리고 노후에 다 쓰고 죽는 것이 현명한 방법일 수 있습니다. 부를 쌓아 자식들에게 물려주려는 생각은 자녀들의 독립성을 크게 해칠 수 있습니다. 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다 보면 아버지에게 물려받을 건물이 몇 채나 있다며 건물주가 되어 월세를 받아가며 편하게 살겠다. 뭐하러 공부를 열심히 하느냐고 말하는 학생도 있다고 하는데요. 그러다 보니 부모 도움을 적게 받은 학생들은 상대적 박탈감이 커지고 금수저니 흙수저니 하는 수저 논란까지 나오고 있다는 겁니다. 또한 재산을 물려주면 나보다 내 자식은 더 편안하게 잘 살겠지 하는 애틋한 마음으로 주고 싶어 하지만 단기간은 그 돈으로 잘 살 수 있을지는 몰라도 장기적으로는 원래 상태로 떨어지게 된다고 합니다. 우리가 흔히 듣는 이야기 중에 복권 일 등에 당첨된 사람 중에 끝까지 그 재산을 지켜낸 사람들이 별로 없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자신의 노력과 실력으로 일구어낸 재산이 아니기 때문에 지속 가능성이 없다는 겁니다. 그럴 바엔 물려주지 않는 것이 더 좋습니다.
우리나라 부모들은 자녀들에게 한마디로 봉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성인이 될 때까지 먹여주고 입혀주고 학교 보내주고 대학교까지 다 보내주고도 대학원 진학에 원한다면 유학까지 보내주고도 취직이 안 되면 또 내 자식이니 끝까지 책임지겠다며 한 집에 데리고 삽니다. 그런 캥거루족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급기야는 결혼할 때 바리바리 혼수에 전셋집까지 해줘야 한다며 난리를 피웁니다. 정말 한도 끝도 없이 뒷바라지하며 올인했더니 그렇게 자란 자식들이 부모의 수고를 알던가요? 부모에게 얼마나 고마워하던가요? 물론 돈이 아주 많다면 모든 걸 다 해주면 좋겠지요. 하지만 자신들의 노후 준비에 여유가 없는 대부분의 가정에서도 비슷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게 큰 문제라는 겁니다. 우리들의 수명이 짧았다면 가능했겠지만 지금처럼 부양 비용이 급증하는 시대에는 정말 빠르게 생각을 전환해야 합니다. 나는 이미 늦었다고 낙담하지 마시고 지금부터라도 정말 냉정해져야 나의 노후도 편안하고 자식들도 편안합니다. 다 큰 자식이라면 정서적으로도 경제적으로도 독립시키는 것이 당연한 부모의 마지막 의무가 되어야 합니다. 애당초 부모에게 재산을 물려받으리라는 기대를 전혀 하지 않도록 어릴 때부터 성인이 되면 너가 독립해서 알아서 살아야 한다고 가르쳐야 합니다. 그래야 처음부터 부모의 재산을 바라고 뭐 어떻게든 되겠지 하는 마음은 버리고 자신의 인생을 잘 계획하며 살아갈 수 있고 자립심이 강한 성인으로 자랄 수 있습니다. 기대를 안 하면 부모에 대한 원망도 없습니다. 부모가 줄 것처럼 말하다가 나중에 나도 노후에 먹고 살아야 하니 못 준다고 하면 그때 자식은 기대하던 게 있으니 부모를 원망하고 미워하는 마음까지 생길 것입니다. 또한 부모도 나의 노후는 내가 책임진다는 아주 강한 마음을 먹고 준비해야 합니다. 그래야 자식에게 떳떳하고 노후가 비참해지지 않습니다. 노후의 자식이 뭐 어떻게든 해주지 않겠나 생각했다가 상황이 여의치 않다면 그것만큼 비참한 노후도 없을 겁니다. 부처님은 어떻게 아시고 이런 말씀을 남겼다고 하는데요. 돈을 쓰는 순서가 있다고 합니다. 가장 먼저 나에게 쓰고 그 다음엔 배우자에게 쓰고 마지막은 자식에게 쓰라고 했다고 합니다. 자신을 위하는 것이 곧 남을 위하는 길이라는 겁니다.
자신을 위해 써야 내 돈이지 죽고 나서 자식들이 나누어 가지면 모두 흩어진다는 것이죠. 이제 우리는 대다수가 오래 살게 된 이상 나의 재산을 자녀들에게 미리 얼마 있다고 알리지 않는 게 좋습니다. 아무리 피를 나눈 부모 자식 관계라지만 돈이 있다는 걸 아는 순간 누구나 욕심이 생깁니다. 스스로 노후를 책임지되 이제는 정말 나이가 들어 주변을 서서히 정리해야 하는 순간이 오면 그때 가서 재산을 적당히 나눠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나의 노후는 내가 알아서 할 테니 신경 쓰지 말라고 하고 더 이상 바라지 말라고 꼭 선언하세요. 혹시라도 왜 이것밖에 안 주냐고 한다면 당당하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죽을 때까지 너희에게 손 안 벌리고 싶어서 그러니 오해하지 말라고 말입니다. 자식도 다 크면 부모 인생 따로 있고 자식 인생 따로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부모가 자식만 바라보면, 반대로 자식도 부모만 바라보면 서로 불행해질 뿐입니다. 자녀들의 자립심을 길러주는 지혜로운 방법 몇 가지를 소개하겠습니다. 아이들은 독립된 인격체다라는 말은 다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독립된 인격체란 어떤 일에 대해 스스로 결정하고 그에 대한 책임도 스스로 지는 존재라는 뜻입니다. 그러니 아이들이 아직 어리더라도 무엇이든 스스로 생각해보고 선택하도록 격려해 주셔야 합니다. 예를 들면 저녁 식사 메뉴를 고르도록 하는 것, 자녀의 결정에 어떠한 간섭 없이 그대로 존중해 주는 것, 집안일을 어떻게 배분할 것인지 정하는 것 등 이러한 과정을 통해 민주적인 부모-자식 관계가 정착될 수 있으며 자신의 의견이 수용되는 경험을 통해 독립된 인격체임을 느끼도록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우리나라 부모님들은 이 부분이 정말 잘 안 되는데요. 그래서 아직 어려서 너는 잘 모른다거나 내가 다 해봐서 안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너는 엄마가 시키는 대로만 하라던가 아빠가 다 도와줄 테니 너는 공부만 열심히 해라와 같은 발언은 자녀를 부모의 부속품으로 여기거나 부모의 꿈을 대신 이뤄줄 도구로만 여기는 나쁜 행동이라는 것을 꼭 알아야 합니다. 또한 적당한 나이가 되면 노동의 가치와 그에 대한 정당한 대가를 가르쳐야 합니다. 이를 위해 어릴 때부터 스스로 할 수 있는 집안일을 배분한다거나 어떤 일을 했을 때 용돈을 지급함으로써 경제교육을 시켜주는 겁니다. 달라는 대로 필요한 대로 용돈을 그냥 주지 마시고 스스로의 노력으로 용돈을 벌어서 쓰도록 한다면 돈의 가치를 귀하게 생각하고 부모 돈이든 어떤 돈이든 귀하게 대접할 것입니다. 힘들게 번 만큼 가치 있는 곳에 쓰려고 할 것이며 더불어 타인의 노동에도 감사하는 습관을 들일 수 있습니다. 아직 어린데 꼭 그렇게까지 해야 하나, 나중에 크면 알아서 일도 하고 돈도 벌 텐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습관만큼 무서운 것은 없습니다. 돈은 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떻게 쓰는가가 훨씬 더 중요하다는 말도 있습니다. 노력으로 번 돈은 쉽게 나가지 않습니다. 부모 돈 무서운 줄 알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또한 어릴 때부터 본인 돈을 본인이 관리해 보도록 자신 명의로 통장을 개설해주고 본인이 관리하도록 해야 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아직 아이가 어리다고 부모가 그 돈에 대해서 이래라 저래라 조언하고 간섭하는 것은 독이 될 수 있으니 꼭 피하셔야 합니다. 작은 돈을 규모 있게 써봐야 나중에 액수가 커지더라도 잘 관리할 수 있습니다. 아이들이 잘 할 수 있을까 걱정하는 것은 사실은 그 이면에 잘 못할지도 몰라 잘 못하면 어떻게 하지라는 부정적인 심리가 깔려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대다수가 어릴 때 그렇게 자라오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 아이들은 부모인 우리가 아닙니다. 우리보다 훨씬 더 나을 수 있다는 것에 확신합니다. 부모가 믿어주는 만큼 잘한다는 말도 있습니다. 부모가 인생의 많은 부분을 먼저 경험한 인생 선배로서 따뜻한 조언 정도는 충분히 해줄 수 있지만 그것을 넘어 간섭한다거나 잔소리한다는 느낌을 자녀가 받는다면 바로 끊어야 합니다. 부모의 생각이 맞을 수도 있지만 부모 세대와 다른 세대를 살아가는 우리 자녀들이 더 올바른 생각과 판단을 하고 선택도 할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면 정말 마음이 편할 것입니다. 무조건 오래 산 부모 말이 맞다고 할 것이 아니라 자녀가 스스로 판단하고 선택하고 해결하고 책임지도록 가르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렇게 했다면 이제 자식은 자식 인생 누구보다 더 잘 살아갈 겁니다. 의심할 여지는 없습니다. 부모인 나보다 더 잘 살 거다라고 믿기만 하세요. 그리고 이제 나의 노후를 누구보다 더 행복하게 살아가는데 집중해야 합니다. 이제는 누구나 나이 들어 혼자 살아가는 것이 대세인 시대입니다.
혼자 살면 외롭지 않냐고 하지만 꼭 그렇지 않습니다. 혼자 힘들게 버티는 인생을 살아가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혼자서도 아주 행복하게 잘 사시는 분들도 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혼자 그냥저냥 버티는 삶이 아니라 행복하게 잘 살려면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첫째로 혼자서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취미가 있으면 좋습니다. 할 것이 없으면 다른 사람의 인생에 자꾸 끼어들고 간섭하고 싶어집니다. 나이 들어도 하루하루 할 일이 있고 바빠야 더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꼭 큰돈 드는 취미가 아니라도 지금껏 하고 싶었으나 해보지 못했던 즐거운 일들을 자꾸 배워보세요. 두 번째는 경제력입니다. 경제적으로 어렵다면 앞에서 말한 취미 생활을 즐기는 것에 흥미를 느끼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도 마지막까지 손에 재산을 어느 정도 쥐고 있어야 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적은 돈이라도 벌기는 더욱 힘들어집니다. 그러니 자식에게 물려줄 생각은 빨리 접으시고 준비된 경제 수준에 맞게 좀 아껴가며 생활해야 할 필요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건강입니다. 이 모든 것이 건강하지 않다면 모든 것이 헛일입니다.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 것이란 말도 있습니다. 그만큼 나의 노후가 건강하지 않다면 준비된 돈도 취미생활이나 가족들도 친구들도 필요하지 않게 됩니다. 건강보다 중요한 것은 없다는 죽기 살기의 마음으로 무엇보다 건강부터 잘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면 일도 할 수 있고 취미생활도 즐길 수 있고 친구도 만날 수 있고 여행도 갈 수 있고 무엇이든 건강이 받쳐줘야 할 수 있다는 것을 잊으면 절대 안 됩니다. 나의 노후를 아무리 자식이라 할지라도 기대하거나 의지하는 마음을 내면 안 됩니다. 나의 노후는 끝까지 내가 책임진다는 마음을 내면 더 편안하고 행복한 노후를 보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더욱 건강하고 행복하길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시니어를 위한 모든 것 시니어 톡톡이었습니다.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